샬롬 고등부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 매일 큐티 묵상을 맡은 안명필 선생님입니다. 우리 다 함께 이월 이일 목요일 매일 큐티 묵상 시작할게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이에요. 큐티 묵상집 또는 화면을 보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마침 벧세메스 사람들이 골짜기에서 밀을 베고 있다가 고개를 들어 궤를 보고 기뻐했습니다. 수레가 벧세메스에 있는 여호수아의 밭에 이르자 큰 바위 곁에 멈춰섰습니다. 사람들은 수레의 나무를 쪼개어 장작을 만들고 소들을 잡아 여호와를 위한 번제물로 드렸습니다. 레위 사람들은 여호와의 궤를 내려다가 금으로 만든 물건이 담긴 상자와 함께 큰 바위 곁에 두었습니다. 그날 벧세메스 사람들은 여호와께 번제물을 드리고 다른 희생제물도 드렸습니다. 다섯 명의 블레셋 지도자들은 이 모든 것을 보고 그날로 에그론으로 돌아갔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여호와께 속건제물로 보낸 종기 모양의 금덩이들은 아스돗, 가사, 아스글론, 가드, 에그론에서 각각 하나씩이었고 다섯 마리의 금쥐들은 다섯 명의 지도자들에게 속한 성곽과 그 주변 마을 곧 블레셋 성들의 수에 따른 것이었습니다. 여호와의 궤가 놓였던 이 큰 바위는 오늘날까지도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에 증거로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보았기 때문에 여호와께서는 백성들 가운데 오만 칠십 명을 죽이셨습니다. 사람들은 여호와께서 백성들을 심하게 치신 일로 크게 슬퍼했습니다. 벧세메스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이 거룩하신 하나님 여호와 앞에 누가 서겠는가? 이 궤를 여기서 누구에게로 보내야 하는가? 그러고 나서 그들은 기럇 여아림 사람들에게 사람을 보내 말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돌려주었으니 내려와서 그것을 가져가시오. 아멘. 이스라엘의 벧세메스 사람들은 하나님의 언약궤가 돌아오자 기뻐하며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지만 언약궤를 들여다보는 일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행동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고등부 친구들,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없기에 언약궤를 다시 돌려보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야 함에도 그들의 잘못된 행동 때문에 큰 어려움을 당하고 다른 지역으로 언약궤를 보내버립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아래 살아가더라도 모든 것이 허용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아래 감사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삶을 살거나 죄를 짓지 않도록 스스로를 돌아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고 내일도 매일 큐티 묵상으로 우리 만나요. 안녕.